아, 네. 오늘 이제 저와 우연이의 막공이 방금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아, 한마디 먼저 하시죠.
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정우연입니다. 이렇게 오늘 마지막 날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작품을 처음 제가 읽었을 때 정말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되게 이 사람의 삶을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강하게 느끼게 한 공연이었어요. 그래서 그 과정 내내 매우 행복했고요. 그리고 제가 좋은 이 정신을 잘 전달드렸는지 그랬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항상 이렇게 따뜻한 눈으로 봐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더 좋은 사람, 더 좋은 배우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정우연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카파이즘에서 앙드레 빌드만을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제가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. 보셨죠? <laughs> 2달 정도 공연한 것 같은데 굉장히 짧게 느껴지네요. 3달 정도 공연을 하는 공연들이 많았어서 2달을 하니까 너무 짧게 느껴지고 너무 아쉽게 끝나는 것 같아서 꼭 다음에 또 이 극이 올라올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고, 그리고 연습하는 동안, 공연하는 동안 정말 제가 믿고 신뢰하는 분들과 작업을 했었어요. 배우분들도 마찬가지로 창작진 분들, 회사 관련자분들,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정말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렇게 항상 객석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, 정말 관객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모두 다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음에 꼭 카파이즘이라는 작품으로 또 찾아뵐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때는 더욱더 발전해서 더욱더 좋은 공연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
정말 즐거웠죠?
정말 너무 즐거웠어요.
<laughs>
네, 너무 재밌게 연습하고 <laughs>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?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.
자, 잠깐 포토타임이 있겠습니다. 왼쪽, 오른쪽.
좀 합이 안 맞네요. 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 네. 자, 정면. 이게 얼마 안 넓은데. <laughs> 네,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오른쪽. 하나, 둘, 셋. 네, 그럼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